56쪽 7번. 그림과 같은 삼각형에서 각 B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2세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AB도 루트 10이고 AC도 루트 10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여기가 세타가 되겠네요. 그러면 각 A는 파이 마이너스 2세타. 우리는 코사인 2세타의 값보다는 파이 마이너스 2세타에 대한 코사인 값을 구해서 변환해주면 되겠습니다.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2세타는 코사인 법칙에 의하여 2배의 루트 10 루트 10 분의 2배의 루트 10 루트 10 분의, 자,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빼기 4의 제곱, 루트 10 제곱하면 10이고요. 마찬가지 루트 10 제곱하면 10 빼기 4의 제곱 16 해주면 분모는 20, 그 다음에 4 하면 5분의 1 나오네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2세타는 파이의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은 코사인 그대로 가져오게 되겠죠. 2세타가 예각이라고 한다면 파이 마이너스 2세타는 이사후면각입니다. 이사후면각에서는 코사인 값이 음수가 되겠죠. 우리 이사후면에서는 사인만 플러스입니다. 자, 그런데 코사인 2세타는 플러스 값이니까 마이너스를 해주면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가 5분의 1이면 네, 답은 마이너스 5분의 1입니다. 8번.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5이고 요 호 PQ의 길이가 4분의 5파이이고 여기 OR의 길이가 루트 2일 때 PQ의 PR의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네요. 이 길이를 지금 구하라고 그랬네요. 일단 부채꼴에서 반지름과 호의 길이 관계에 의하면 여기가 5에다가 각 세타를 곱하면 L은 R 세타가 되어서 4분의 5파이가 되어야 하죠. 그러면 세타는 4분의 파이입니다. 여기가 4분의 파이니까 삼각형 OPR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되겠습니다. PR의 제곱은 OP의 제곱, 그러면 5의 제곱 더하기 여기 루트 2의 제곱, 루트 2의 제곱 빼기 2배의 OP OR 그 다음에 코사인 끼인각 코사인 45도 4분의 파이가 되겠죠. 여기는 25 2 빼기 10루트 2에 코사인 4분의 파이는 루트 2분의 1이죠. 루트 2분의 1. 그러면 약분해서 27 빼기 10 하면 17 나옵니다. PR의 제곱이 17이니까 PR의 길이는 루트 17, 4번입니다. 9번 삼각형 ABC에서 다음 그림과 같고 AB의 길이가 AC의 길이보다 크다. 이때 sin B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네, 지금은 일단 AC의 길이를 구해서 AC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사인 B값 계산하면 되겠네요. 여기 45도가 주어져 있으니까 루트 5를 가지고 코사인 법칙 먼저 쓰겠습니다. 루트 5의 제곱은 3의 제곱 플러스 x제곱 빼기 2배의 양옆에 변의 길이 3하고 x, 그 다음에 코사인 45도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러면은 여기 5는 9 더하기 x제곱에 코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죠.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2니까 이 약분해서 3루트 여기가 마이너스 3루트 2x. 자, 그러면 x제곱에 빼기 3루트 2x에 5랑 9랑 계산하면 플러스 4. 그러면 여기 인수분해가 조금 어려운데 곱해서 4 더해서 마이너스 3루트 2인 거는 2루트 2랑 루트 2 처리해주면 됩니다. 곱하면 4고 더하면 마이너스 3루트 2 해서 x 마이너스 2루트 2 x 마이너스 루트 2는 0이니까 x가 루트 2 또는 2루트 2인데 AB의 길이가 더 길다고 그랬으니까 여기 x가 루트 5보다 작아야 됩니다. 루트 5보다 작아야 되니까 x가 2루트 2가 아니라 루트 2가 돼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사인 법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엇갈려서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사인 B분의 루트 2는 사인 45도 분의 5 루트 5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수취해서 여기 루트 2 루트 5, 그 다음에 루트 2 곱해주면 되나요? 여기 루트 2 곱해주면 사인 45도는 루트 2분의 1이고 루트 5분의 루트 2 약분하면 루트 5분의 1 유리화하면 답은 3번입니다. 10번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AB와 AC의 합이 8이다. 그리고 BC가 3이고 각 B와 각 C가 같다. 이등변 삼각형이고 두 변의 길이의 합이 8이니까 각각 4가 되겠네요. 4, 4. 코사인 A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코사인 A는 2AB분의 2 4, 4 분의 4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빼기 3의 제곱 해주면 분모는 32, 분자는 16, 16, 32에서 빼기 구해주면 23이네요. 답은 5번입니다. 11번 삼각형 ABC에서 AB가 7, AC가 8. 네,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그러면은 그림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습니다. A, B, C, 여기가 7, 여기가 8, 여기 120도. 이때 코사인 B 더하기 코사인 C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여기 일단 BC의 길이부터 구해서 나머지 코사인 B, 코사인 C 값을 계산해야겠죠. X제곱은 7의 제곱, 8의 제곱, 7의 제곱 49, 8의 제곱 64 빼기 2배의 7 곱하기 8 곱하기 코사인 120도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상쇄하고 2 약분해주면 더해주면 113, 7, 8에 56, 169가 되어서 x는 13이 나오네요. 그러면 코사인 B는 2 곱하기 7 곱하기 13분의 2 곱하기 7 곱하기 13분의 7의 제곱 49, 13의 제곱 169 빼기 대변 8의 제곱 64. 이렇게 곱하면 91, 91에 2배 하면 182, 182분의 여기 먼저 계산할 거야. 이렇게 계산하면 105, 105에다가 49 더하니까는 154. 2 약분하면 91분의 77, 7로 약분하면 13분의 11 나오네요. 코사인 C는 2배의 13 곱하기 8, 2배의 13 곱하기 8분의 13의 제곱 169, 8의 제곱 64 빼기 대변 7의 제곱 7, 7에 49. 이렇게 곱하면 108, 104죠. 104에 2배 해주면 208 분의, 자, 이렇게 먼저 계산하면은 120인가요? 120에서 64 더하면은 184. 4 약분하면 52분의 4로 약분하면 46. 2 한 번 더 약분하면 26분의 23. 자, 둘이 더해서 26분의 K로 고치라고 했으니까 이거 26분의 22. 네, 더해주면 26분의 22 더하기 23 하면 45. 답은 2번입니다. 12번. 1보다 큰 실수 m에 대하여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다음일 때 세 각 중 가장 큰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가장 큰 각은 가장 긴 변에 대한 대각입니다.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질 때 가장 큰 각은 가장 긴 변에 대한 대각이 되겠죠. 가장 긴 변은 이 세 개 중에 비교해보면, 일단은 이 두 개를 비교해보면 m제곱은 똑같은데 여기는 1을 뺐고요. 여기는 m 플러스 1만큼 더했습니다. 그런데 m이 1보다 크니까 이 값은 2보다 큰 값으로서 m제곱에다가 2보다 큰 값을 더한 값, 그리고 m제곱에다 1을 뺀 값 비교해보면 당연히 왼쪽이 더 크겠습니다. 그러면 이 둘을 비교하면 당연히 이쪽이 크고요. 그 다음에 M제곱 플러스 m 플러스 1이랑 2m 플러스 1을 비교해보면 이것을 뺐을 때 0보다 큰지 작은지를 따지면 되겠죠. M제곱에 여기 1 소거되고 m에다가 2m 빼면 마이너스 m, m에 m 마이너스 1인데 m이 1보다 크니까 이 값 1보다 크고 이 값 0보다 커서 네, 0보다 크겠네요. 따라서 이 값에서 이 값을 뺐더니 0보다 크단 얘기는 m제곱 플러스 m 플러스 1이 제일 크단 얘기죠. M제곱 플러스 m 플러스 1이 가장 긴 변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m제곱 마이너스 1 혹은 뭐 2m 플러스 1인데 뭐 크게 상관이 없겠죠. 코사인 이 각에 대한 값을 코사인 법칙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그냥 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해보죠. 두 배의 두 개 곱하고 m제곱 101 2m 플러스 1 분의 각각을 제곱하면 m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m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여기 제일 긴 변 m제곱 플러스 m 플러스 1의 제곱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분모는 계산해보니까 2m 세제곱에 이렇게 계산하면 m제곱 마이너스 2m 빼기 1 되고요. 전개해 봅시다. m 4제곱에 마이너스 2m제곱에 플러스 1, 여기도 제곱해주면 4m 제곱에 플러스 4m 플러스 1. 자, 이 부분은 빼기에 우리 이렇게 묶어서 생각할까요? 그러면은 자리가 좁으니까 m제곱 플러스 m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이쪽에다 쓰겠습니다. 전개하면 4m 세제곱 플러스 2m 제곱, 전개를 하지 말아봅시다. 한번 약분이 될 수도 있으니까 2배의 2m 세제곱 m제곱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1분의 이 부분을 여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여기다 써보면 m 4제곱 플러스 2배의 m제곱에 m 플러스 1에 m 플러스 1 제곱해주면 m제곱 플러스 2m 플러스 1 해주면 3개짜리 전개해도 되는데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혹시나 3개짜리 공식을 까먹었을까봐. 그러면 m 4제곱에 2m 세제곱에 여기 2m제곱 m제곱 하면은 3m 제곱, 그 다음에 1차항은 2m 플러스 1. 자, 이 값이랑 이 값이랑 이제 빼줘야 되네요. 빼주니까 m 4제곱 지워지고, 그 다음에 여기 세제곱은 마이너스 2m 세제곱에 2차항은 여기 2m제곱, 그 다음에 여기 빼기 3m제곱이니까 마이너스 m제곱, 그 다음에 1차항은 여기 4m, 2m 빼면은 플러스 2m, 그 다음에 상수는 1, 1, 1, 여기는 빼기죠. 그러면 1 하나 지워지면 1만 남네요. 플러스 1. 자, 그럼 보다시피 2배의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이렇게 똑같겠네요. 네, 마이너스 2 플러스 2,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플러스 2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네, 분자의 2배, 마이너스 2배가 분모에 있으니까 약분해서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네요. 마이너스 2분의 1 나왔다는 얘기는 세타가 120도란 얘기죠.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는 120도 혹은 더 180도보다 큰 각인 여기가 240도인가요? 여기가 120도, 여기가 240도인데 내각이니까, 삼각형이 내각이니까 180도보다 작아서 3분의 2파이 3번입니다.